아이고, 아, 아웃이. 네, 사이드 사이드. 네, 아웃입니다. 아웃. 그냥 사이드 go. 아이고, 아이고, 까비 까비 까비. 어이, 자, 아웃 아웃. 네, 아, 그린이요, 그린. <laughs> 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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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<laughs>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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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수비 good. Nice 패스. 오이, 수비 good. 자, 해줘. Nice. 아, 까비. 오. <laughs> 오케이, good. 어이구, <laughs> 말해야 돼, 말해야 돼. 오, 오, 잘 눌렀다. Nice 헤더. 아, 수비 good. 야. 자, 잘 눌렀는데. 오케이, good. Nice. 까지. 아이고, 아웃이에요. 네, 아웃입니다. 네, 그래.
아비.
자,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. 오. 자, 양팀 킵 교대할게요. 골키퍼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네, 플레이.
<laughs> 네, 그래. 오케이, good. 어, 수비 nice. 나와야 돼. 오케이, 반대구. 어, 오, 연결됐다 거라. 아이고. <laughs> 아, 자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예, 터치고. 자, 잘 밀었습니다. 잡아주고. 아이고, <laughs> 까비. 오, 까비. <laughs> 좋았어요, 좋았어. 아, 오, 네, 조심, 조심, 조심. 자, 진행하겠습니다. 오케이, good, nice. 아이고. <laughs> 자, 잠시, 잠시, 잠시. 네, 잠시만요. 네, 잠시. 자, 뒤로 뺐다가 진행할게요, 뺐다가. 네, 진행하겠습니다. 플레이할게요. 자, 다음 아웃 되면 양팀 킵 교대할게요. 다음 아웃 되면. 어이, 잘 끊었고.
야. <laughs> 됐다. 오케이. 자, 수비구까지. 자, 아웃되면 킵 교대요. 아웃되면. <laughs> 자, 제 킵 교대하고 진행하겠습니다. 골키퍼 교대할게요. <laughs> Nice, nice, nice. 잘 올랐어. 네, 플레이할게요. 어이, 나이스 골. 네, 중앙에서 진행할게요. 네, 그린 진행하겠습니다. 플레이할게요. 오케이, 잘 해놓고. 오. 아, 네. 아, good shot. 아, 반대구. 아, good shot, good shot. 자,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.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. 다음 번호. 네, 플레이할게요. 자, 종료 이 분 남았습니다. 쿼터 종료 이 분 남았어요.
안내 말씀드립니다. 현재 위치한 공간의 거리 외부는 용산역 이 차 선로 입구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하고
어휴, 팔주세요.
모든 차량은 탈출하여 이후에 착오 없으시길 경기장 사용 중 발생된 소음은 반드시 처리.
자, 잘 빠져나왔고.
다음 이용진을 위해 이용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아이.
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
아, 어! <laughs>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이, good 수비.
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서로에 대한 배려와 에티켓을 지키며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종료 일 분 남았습니다. <laughs> 양보 그만해. <laughs> 오케이, 수비 good. 아, nice 게임, 나이스 게임. 오! <laughs> 네, 블루 진행할게요, blue. Nice, nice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마지막 공격 진행할게요. 마지막 공격. 아웃되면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 아웃되면. 아웃 될 때까지, 아웃 될 때까지. 자, 잘 밀었고. 오야. <laughs> 자, 게임 나왔다. 네, 쿼터 종료하겠습니다.